두 점 A와 B에 대하여 선분 AB의 연장선 위에 다음 식을 만족하는, 근데 이 뜻이 뭔지를 봐야 돼. 요 말 뜻을. 요 뜻은 이렇게 읽는 거야. 리딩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선분 AB랑 선분 AB 대 선분 BC가 이렇게 읽는 거야. AB 대 BC가 2대 3이야. 3대 2가 아니고. 다시 AB 대 BC가 2대 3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렇잖아. 그래야지만 내항의 곱이랑 외항의 곱, 내항의 곱 2BC 5, 외항의 곱 3AB. 그렇죠. 이렇게 이게 똑같은 말이죠. 맞지? 이렇게 읽어낼 수 있어야 돼. 가능하죠? 요 놈을 이렇게 읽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됐습니까? 자, C라는 놈은 A, B인데 지금 AB를 연장선 위에 했으면 그림 안 그려볼게. 선분 A와 B가 있는데 A와 B가 어딘가 있겠죠. A와 B를 연장선 위에 있고 연장선 위야. 연장선이니까 빗변. 잠깐만요. 이렇게 하죠. A와 B는 고정되어 있고 연장선 위에 어딘가에. 맞죠? C가 있는데 AB 대 BC가 2대 3이야. 그럼 A에서 B까지의 길이가 2라면 B에서 C까지 3이라고. 그럼 3이 있을 수 있는 거는 요쯤 있을 수 있겠네. C가 여기 있을 수 있죠. 이게 A와 B의 길이가 2고 요게 3 요래 될 수도 있고, 요게 지금 얼마야? 길이가 2K라고 하자. 요 길이가 2K면 B에서 C까지는 3K 요렇게 말할 수 있겠네. 그렇지? 여기 C라는 점이 있을 수가 있죠. A라는 점좌표, C라는 점좌표가 지금 A, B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자, 또 이렇게 될 수 있잖아. 사실은 A하고 B 중에 A에서 길이는 AB는 2인데 요선 3 떨어져 있어요. 이쪽일 수도 있죠. 이쪽에 C가 있을 수도 있어. C가 A, B 이렇게 있을 수도 있잖아. 그러면 AB의 길이는 2고 B에서 C까지는 3. 여기 그럼 길이가 얼마야? K가 돼야 되겠죠. 여기까지 길이가 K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2가 되고 B에서는 여기까지 3 떨어졌잖아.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 된 상태인데 지금 보면 A가 요 주어진 A X좌표가 0보다 크다 했잖아. 요 상황에서 보니까 요 점좌표가 지금 뭐가 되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1,0입니다. 마이너스 1,0고 요 점좌표가 지금 5,2가 되는 상태니까 X좌표가 0보다 크다 했으니까 요거는 지금 A좌표가 마이너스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거지. 그렇죠? 그림상 보니까. 그렇죠? 그럼 이거는 음수가 되니까 요 그림은 안 되고 주어진 문제에서는 지금 어떤 거 원하는 거예요? 원하고 있는 케이스가 요 케이스를 원하고 있는 거죠. 이렇게 되는 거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필요 없는 건 지우자 헷갈리니까 이렇게 되겠네. 이렇게 되는 거죠. 따라서 요 상황은 어떻게 말할 수 있죠? C란 점좌표를 원할 거니까 C란 점좌표는 선분 AB를 몇 대 몇 A에서 C까지는 어떻게?
5지, 5. 5대입니다. 5대. 5대. B에서 C까지는 3이 되죠. 5대 3 외분점 구하는 거죠. 외분점. 선분 AB의 5대 4 외분점 좌표가 바로 C 점좌표가 되는 거죠. 해볼까요? 5대 3 외분점 어떻게 계산합니까? 외분점이니까 빼기죠. 빼기. 5 빼기 3. 이렇게 5 빼기 3이 되고요. 분자도 마찬가지로 그래 적어주겠죠. 5 빼기 3. 이렇게 적어주고. 자, 그 다음에 5 옆에는 누굴 곱한다고? 5 옆에는 B 점좌표를 곱합니다. B 점좌표. 맞지? 5 옆에는 B 점좌표를 다 곱할 거야. 5 옆에는 여기다가 얼마? 5. 5 옆에는 여기다 얼마? 2 이렇게 곱하면 되죠. 그 다음에 3 옆에는 A 점좌표를 곱하겠죠. 3 옆에는 A 점좌표를 다 곱합니다. 3 옆에는 A 점좌표가 마이너스 1,0이네요. 이렇게 곱하면 됩니다. 자, 계산해보니까 요거는 25 더하기 3이니까 28이 될 것이고 2분의 28이니까 14가 됩니까? 14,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요 놈은 10이고 요건 0이잖아. 2분의 10이니까 5가 되겠네. 14,5. 요게 지금 내가 원하는 C라는 점좌표가 되는 거죠. 이게 14,5니까 여기서 A 값은 14가 될 것이고 B 값은 5가 될 것이고 두 개 더하니까 19. 답은 5번 답을 선택할 수가 있겠네요.